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여름철이면 고소하고 달달한 옥수수는 최고의 간식 중 하나입니다. 옥수수는 맛도 좋지만 각종 무기질과 필수 지방산 등 다양한 영양소로 인해 우리 건강에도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 특히 옥수수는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영양소의 증가와 함께 건강 증진에도 많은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오늘은 암과 염증을 막아주는 옥수수 섭취 방법과 옥수수의 효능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암과 염증을 막아주는 옥수수 섭취 방법입니다. 일반적으로 과일이나 채소는 가공하거나 조리하면 영양소나 신선도가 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옥수수는 고온에서 조리할 경우 특정 영양소의 증가로 암과 염증을 막을 수 있는데요. 미국 코넬대학 연구팀은 옥수수를 고온에서 조리하면 암과 염증의 발생을 줄일 수 있는 페룰산 성분이 증가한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페룰산은 페놀성 화합물로 세포벽이나 불용성 섬유소와 결합한 상태로 존재하는 성분입니다. 옥수수를 115도의 끓는 물에 10분, 25분, 50분간 조리하였을 때 페룰산의 증가량을 확인하였는데요. 10분간 조리하면 240%, 25분간 조리하면 550%, 50분간 조리하면 900%까지 증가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농촌진흥청에서도 이러한 사실로 옥수수의 고온 조리는 항암, 항염증 등 각종 질병에 대응할 수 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고온 조리할 경우 비타민의 손실은 발생하겠지만 더욱 강력한 페룰산은 급격히 증가하니 가능하다면 끓는 물에 10분에서 최대 50분 동안 조리하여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옥수수의 효능 첫 번째는 심혈관 질환 예방입니다. 옥수수에는 리놀산 성분이 풍부하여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옥수수의 칼륨 함량은 유제품과 비슷할 정도로 높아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도 있는데요. 농촌진흥청의 자료에 따르면 옥수수와 옥수수 수염은 콜레스테롤과 혈압을 안정화시키는 데 좋은 영향을 준다고 밝혔습니다. 옥수수는 많이 먹을 경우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하루 한두 개씩 꾸준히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옥수수의 효능 두 번째는 눈 건강 개선입니다. 옥수수에는 눈에 좋은 영양소로 알려진 루테인과 제아잔틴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눈 건강 개선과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를 늦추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또한 강한 자외선으로 인해 발생하는 눈의 피로와 시력 손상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스마트폰과 컴퓨터로 지친 눈을 옥수수로 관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옥수수의 효능 세 번째는 노화 방지입니다. 옥수수를 찌거나 삶아 먹으면 본연의 항산화 성분이 더 증가하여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옥수수의 풍부한 셀레늄과 글루타티온 성분은 산화 효소를 생성하여 노화 속도를 늦추는데요. 특히 노화를 방지한다는 토코페롤 성분 또한 풍부하여 피부 건강과 면역력 향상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각종 영양소들로 인해 노화 방지는 물론 신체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주니 꾸준히 드시고 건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암과 염증을 막아주는 옥수수 섭취 방법과 옥수수의 효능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효능 이외에도 잇몸 건강, 피부 미용, 숙취 해소 등의 효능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옥수수는 소화 속도가 느려 과섭취 시 속이 불편할 수 있으니 하루 한두 개 정도로 적당량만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